오늘은 야훼의 종의 노래의 세 번째 노래를 살펴봅니다. 이사야서의 후반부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선명하게 드러나는데 그 구원의 역사 가운데 대속의 역사를 이루는 특이한 그런 구절들이 네 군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구절들은 우리가 이사야서의 그런 전체의 내용을 오늘날에도 선명하게 다 해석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더 어려운 것은 이것은 그 시대의 어떤 인물이나 특정 사건에 연결시키기가 무척 힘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특정한 내 노래를 뽑아서 이것은 하나님의 종, 특별히 메시아에 대한 그와 같은 예언의 말씀으로 오늘날 그와 같이 해석을 하고 있고, 그와 같은 해석이 100여 년 넘게 진행되어 와서 많은 비판을 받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그것을 대체할 만한 다른 견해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세 번째 노래를 살펴보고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53장, 그것은 이제 네 번째 종의 노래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3장을 생각하시면 아, 예수님의 대속의 그 은혜를 예언한 그 말씀이지. 우리가 이사야 53장을 잘 아는 것처럼 그런 관점에서 50장 4절부터 9절까지가 특별히 그 내용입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종의 노래에서는 놀랍게도 하나님의 종이 나가서 하는 일에 말할 수 없는 고난과 역경이 따릅니다. 그런데 고난이 문제가 아니라 그런 어떤 그런 수모와 역경이 다가와도 이 야훼의 종이 조금도 굴복하는 것이 없이 얼굴빛 하나 흩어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향하여 전진해 나간다는 거죠. 가까운 나라에서는 엔도 슈사쿠가 침묵이라는 그와 같은 소설을 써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화 얼굴을 닮은 그림을 밟아도 좋다. 후미에 밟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살아남았어요. 그런데 우리 조선시대에는 불사이군이라고 해서 예수님의 복음이 아니라 왕을 섬기는 데 있어서도 세조가 자기 조카 단종을 쫓아내니까 우리는 두 명의 왕을 섬길 수 없다 해서 죽어도 좋다는 사육신이 생겨요. 아, 이 기개 있는 민족이죠.
그리고 살려줄지라도 나는 당신의 그런 나라에서는 절대로 벼슬하지 않는다는 생육신이 또 이 기개 있는 민족이요, 절개 있는 백성들이죠. 세상의 왕이 어찌 절대자겠습니까? 역사적으로는 단종보다는 세조가 나라를 잡은 것이 더 부강하고 강력한 나라를 만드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왕은 절대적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하고 무엇인가 부족한 단종을 위해서 죽는다는 거예요. 왜 사육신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절대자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하시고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헤아리신 바 된 하나님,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절대 신앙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왕도 그것을 위하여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목숨을 걸고 죽거나 유리하는 삶을 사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연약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 굴복하고 타협하는 것은 신앙인으로서는 있을 수 없다. 그리고 그와 같은 절개 있는 신앙을 가지고 초대교회 300년 동안 박해 속에서 혹은 카타콤의 지하 동굴에서 유리하는 광야에서 끝까지 신앙을 지키고 살아옴으로 말미암아 300년 동안 기독교가 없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독교가 로마 제국을 정복해버리고 오늘날 온 세계 80억 인구 가운데 25억 명으로 성장하고 뻗어나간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의 다시금 교회 성장을 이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우리 지금 믿는 사람들이 이런 절개 있는 신앙, 절대 주권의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전진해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연약하게 먹으면 안 됩니다. 흔들리고 그러면 흔들리는 속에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에도 두 마음을 품어서 정함이 없으면 응답을 못 합니다. 요동하는 바다 위에서 하늘에서 물건이 떨어질 때 그 바다 위에 있는 그 배 위에 타고 있는 사람이 이리저리 움직이는데 하나님의 응답과 주의 축복을 그 충만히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심지를 견고하라.
이사야서에서는 주 야훼, 주 여호와라는 4절에 보면 주 야훼께서 아도나이 야훼라는 히브리어를 쓰는데, 원래 아도나이 야훼는 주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야훼라는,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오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야훼라는 이름을 부르지 못하고 그냥 아도나이, 주라고 불렀어요. 그런 식으로 하면 여기는 두 번 그것이 반복된 거예요. 아도나이, 아도나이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셨다. 하나님의 이름을 두 번 반복하는 것은 있을 수 없어요. 이건 절대를 말합니다. 보통 일에 있어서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 강조하는 것이 히브리어의 그런 강조용법이라 두 번 유사한 것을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신다는 것을 말할 때는 두 번 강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두 번 강조하는, 이건 절대 절대. 주 여호와, 이게 아주 이사야의 강한 표현이고, 더군다나 이사야 50장 이 세 번째 종의 노래에서는 주 야훼라는 단어가 네 번 나옵니다. 네 번. 4절에 주 야훼께서, 5절 주 야훼께서, 7절 주 야훼께서, 9절 보라 주 야훼께서. 하나님을 절대로 신뢰하는 하나님의 종. 그래서 이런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그런데 그 모습을 우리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에서 봅니다. 예수님께서 절대적으로 주님을 의뢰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조롱하면서 내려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너를 믿겠노라. 그런 식으로 조롱하고 비난하고, 주님께서 모든 죄악의 잔을 받으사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버림받는 심판을 당하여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부르짖을 때에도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고 마지막 숨이 거두실 때도 나의 영혼을 하나님께 의탁하나이다 하고 주님께서 숨을 거두셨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앙, 주 야훼에 대한 절대의 모습을 봄으로써 아, 이 종의 노래는 메시아의 예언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을 가지시고 절대적으로 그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믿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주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백성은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이 학자라는 것은 리무드라는 그 단어를 쓰는데 이게 배운, 가르침을 받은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원래 학자가 배울 학자죠. 학자라는 것은 요즘에는 공부 많이 한 사람을 그렇게 부르는데 원래 배우는 사람이에요. 끊임없이 배우는. 공자도 자기는 배우기를 즐겨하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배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께 배우는 그 사람들의 혀를 내주셔. 하나님이 최고의 스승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처세술을 배우는 것보다 하나님께 배우는 우리 믿는 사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배워야죠. 그래서 하나님께 배워서 참 그러긴 한데 옛날에 공자활 맹자활 그렇게 훈장 선생님이 따라서 하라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따라서 하는 혀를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 혀가 주의 말씀으로 익숙해졌어요. 주의 말씀으로 익숙해진 우리의 혀는 어떤 혀겠습니까? 독한 말 비평하고 원망 탄식하는 말이 아니라 감사하고 찬양하고 순종하는 말이고 남을 칭찬하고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는 말인 줄 믿습니다. 그게 배운 자의 말이에요. 오늘날 배운 자들의 말이 거칠기가 한량없어. 그건 세상에서 좀 심하게 얘기하면 못된 자들한테 배운 그런 혀를 가지고 사용하고 못된 사상을 배워가지고 그런 독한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 배운 말은 순수한 말. 가끔 어떻게 심하고 아주 거친 말을 하는 그런 집회를 인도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아, 그것은 하나님께 배운 말이 아닙니다. 이름이 목사라 타이틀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배운 혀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것들을 분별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한테 배운 그 혀는 곤고한 사람을 위로하는 말이에요. 곤고한 사람을 말로 어떻게 위로할 줄 알게 하시고. 그런데 무슨 말을 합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들려주셔야죠. 그 들려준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침마다 깨우쳐서, 이 보케르가 아침인데 이 보케르 보케르를 두 번 반복했어요. 그래서 그것이 아침마다예요. Morning by morning이에요. 우리는 매일매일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듣습니까? 아, 성경을 읽는 것이 주의 말씀을 듣는 것. 그 성경을 읽는 소리 내는 것은 내가 소리를 내는 것이지만 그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배우는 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신도다.
아무리 얘기해도 학자들 같이 배운 사람들 같이 알아듣지 못하는 것이 소기의 경율기예요. 마이동풍이라고도 하죠. 말의 귀에 아무리 동풍이 불어야 그냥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지 의미가 없고 깨닫지를 못해. 오늘날 현실에서 아무리 국민들이 얘기하고 또 올바른 사실을 얘기해도 소위 말해서 팩트를 무시한다. 전문가의 팩트를 무시한다. 우리가 아무도 듣지 않아. 자기의 생각한 그 고집을 끝까지 밀고 나가요. 못 배운 사람. 성경대로 얘기하면 그건 배우지 못한 학자들의 귀가 아닙니다. 오늘날 이 우리 스스로도 참 그런 것이 있습니다만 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학자들의 혀가 아니고 학자들의 귀가 아닌 것을 사실 통탄합니다. 통탄스러워요. 그런데 이 야훼 종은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이 깨우친다고 그랬죠. 주의 말씀을 깨우친다는 건 그 말씀을 알아들었다는 거예요. 많이 들어서 좋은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부모님이 타일러도 안 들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 마음에 철이 들어서 그걸 깨달아야죠. 그런데 야훼의 종은 귀가 열렸어요. 듣는 귀가 있어요. 귀가 열리는 것도 옛날 도사들이 수준 있는 단계입니다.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그리고 입이 열린다고 얘기했어요. 사람이 귀가 열리면 사물을 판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야훼의 종은 하나님께 대해서 들음이 열렸다는 거예요. 5절 주 야훼께서 나의 길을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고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고. 철저히 하나님 말씀에 이제는 순종하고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않는다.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단단한 하나님의 종이 됐어요. 그런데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순종하는데 우리 앞길이 형통하고 그야말로 꽃길만 걸어가야 되는데 아이 세상이 그렇지는 않아. 사도 바울도 눈보라와 비바람 속을 걸어가면서 죽을 때까지 충성스러운 복음을 증거했는데 이 야훼의 종도 6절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나갔는데 나를 때리는 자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이 수염을 뽑는 것은 모욕하는 것이에요. 수염을 뽑는 건 아프기도 하지만 이 사람이 그 느헤미야서에도 그 못된 잘못한 사람들이 머리털을 뽑았다고 그랬어요. 머리털을 뽑고 구약에서 수염을 뽑는 것은 아주 모욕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모욕을 주면 마음이 약하면 그냥 속에 복장이 터져가지고 그냥 스스로 죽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주의 종은 그거 가지고도 까딱없어요. 흔들리지 않고 침 뱉음을 당하여, 이 침을 뱉는데도 이 얼마나 이것도 모욕입니다. 그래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다. 이런 핍박의 그런 온갖 것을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스겔 3장 9절에 보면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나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에스겔 선지자가 말씀을 증거할 때 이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너를 무시하고 괴롭힐 것이란다. 그러나 너는 얼굴을 금강석같이 단단하게 해서 다이아몬드 반지 끼고 다니는 것은 그와 같이 굳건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나님이 다이아 선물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남보라고 자랑할 것이 아니라 자기가 보고 마음을 굳히는 거예요. 나는 예수를 위해서 살겠다. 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고 살겠다. 그래서 그것을 다이아몬드 반지를 보면서 마음을 되새기는 거예요. 혹시 그와 같이 강한 마음으로 예수님 믿고 사는데 하나님 저에게도 증거물로 다이아 반지를 주옵소서. 그러면 하나님이 주실지 몰라요. 자랑하라고 주는 것이 아니에요. 금강석같이 단단하게 예수 복음을 증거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그거 보면서 금강석같이 굳은 마음을 자기 마음 가운데 다짐합니다. 이 야훼 종이 전혀 뒤로 물러서지 않아, 흔들리지 않아. 그러면서 7절 주 야훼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이 뺨을 맞고 침뱉음을 당하고 그야말로 예수님 모욕당하시는 그것을 생각하면 비슷하게 연상이 되죠. 그래도 예수님이 거기에서 좌절하고 낙심하고 내 분하고 원통해서 못 살겠다 통곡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버지여, 저들은 자기 하는 바를 모른다. 어리석은 사람들이요, 깨어나지 못한 사람들에게 눈 뜬 사람이 안 보이는 사람이 자기에게 부딪힌다고 똑같이 부딪히면 눈 뜬 사람이 피해야죠. 안 보는 사람이 그냥 너 죽고 나 죽자고 달렸는데 눈 뜬 사람이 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야훼의 종은 전혀 그것으로 인하여 낙담하지 아니하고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고, 이런 모욕을 당해도 이런 모욕은 그와 같이 헛된 거예요. 진짜 나 자신의, 하나님의 종인 나 자신의 정체를 알아서 그것을 모욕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인간적으로 돈과 명예도 없고 지위가 없기 때문에 나를 무시하고 멸시하는데, 그런 바람같이 지나간 것으로 인하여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내 속에 빛나는 그야말로 빛의 직분을 받은 나를 무시하는 것은 어리석은 자들인데, 그런 사람하고 눈뜬 내가 같이 맞닥뜨려서 싸우고 원통하게 생각하고 좌절하고 나 자신에 실망하고 하나님 어찌 이러시겠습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해서 되겠습니까? 야훼의 종은 이 모든 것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모욕을 받으면서도 나를 의롭다 하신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로마서 8장 33절에 이하에서 말씀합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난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하나님이 나를 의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셨는데 세상에 그 어리석은 자들이, 눈뜨지 못한 자들이 예수님 믿는 것을 핍박하고 온갖 것으로 모욕할지라도 그런 못 보고 못 듣는 사람들을 인하여 우리가 마음 약하게 당해서 어찌 이런 모욕을 당하게 하십니까? 좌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를 의롭다 하시니까 하나님이시라는.
하나님을 믿고 주의 일을 행하는데 마음을 굳세게 해야 돼요. 굳세게. 연약하면 안 됩니다. 마음을 굳세게 해서 세상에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밀고 나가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시편 118편 6절 이하에 보면 야훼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야훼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나를 미워하는 자는 보응을 받는 것을 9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보라, 주 야훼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그 말씀이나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이 시편 118편의 말씀 같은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는 그 길에 선 나를, 그러니까 내 편이라는 것은 육신의 정욕대로 사는 내 편이면 하나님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 편이 아니라, 그러니까 무조건 내 편이 아니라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편이 되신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 뜻을 이루는 것이죠. 그래야지 내 인간적인 그 뜻을 쫓아가는 내 편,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길에 방해하는 그 모든 세력들은 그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것이죠. 그건 내 뜻이 하나님의 뜻하고 지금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고 보응할 것이요. 그들은 옷과 같이 헤어지고 좀과 같이 다 낡아서 없어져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야훼 종은 다시금 흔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듣는 청중에게 믿음을 권고하는 것이 10절과 11절이에요. 너희 중에 야훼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너희 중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자가 누구냐? 그 사람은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기도 지금 어려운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지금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야훼 이름을 의지하고 어둠 속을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고통을 당했어요. 동족을 만나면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은 이방인 위험, 강은 강의 위험, 길에는 도로 위험, 배를 타면 배의 위험에서 수없이 파선하고 고통을 당하였지만 그래도 나는 예수님 믿는다. 그 사도 바울을 누가 감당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도 그 말씀입니다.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야훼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을 의지할지어다. 흔들리지 말라는. 그러나 어려움 다가오면 즉시 뒤로 물러가서 자기의 꾀대로 어둠을 밝히려는 자신의 횃불을 켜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이 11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자기가 핀 불꽃 속으로 자기가 타버리는 거예요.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 것이다. 자기 꾀에 자기가 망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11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잠시 어둠 가운데 지나가게 하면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입니다. 두려워할 까닭이 없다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머리털까지 헤아리신 바 되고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의 모든 사람에게 주신 이가 그 아들과 더불어 무엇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 절대 하나님을 믿으라는. 죽을지라도 믿으면 우리는 죽어도 다시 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이죠. 그런데 조금 어려우면 자기 꾀로, 그게 불꽃이에요. 자기 꾀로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띈 자는 너희 불꽃 가운데 걸어가고 그 속에 그같이 쓰러져서 너희가 고통 있는 곳에 누우리라. 결국 선명하게 끝에 그렇게 말하죠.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너희가 파멸될 것이라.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걸어가는 사람은 꽃길을 걸어갈 때에도 기뻐하고 어둠 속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도 감사하고, 그리하여 어느 때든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죠. 아침마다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침마다 귀를 열어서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을 학자의 혀대로 곤고한 자에게 전파하면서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이 좋든 나쁘든 어떤 상황이 다가올지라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전진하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